이천이 년 어느 날이었습니다. 한 남자가 낡은 로켓 도면을 들고 모스크바의 무기 중개상들을 찾아다녔습니다. 세상은 그를 미친 사람 취급했습니다. 전기차를 만들겠다고 선언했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제네럴 모터스 임원은 장난감이나 만드는 수준이라며 코방귀를 꼈습니다. 심지어 나사조차 그의 로켓 엔진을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 남자가 던지는 예언은 더 이상 농담으로 들리지 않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그리는 미래는 단순한 기술적 진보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알던 인류 문명이라는 운영체제 자체를 완전히 교체하는 작업입니다. 지금 우리가 발을 딛고 서 있는 이 시스템은 영원할까요? 경제 시스템과 생물학적 한계라는 견고한 성벽이 무너지기까지 남은 시간은 단 삼 년에서 오 년뿐입니다. 가장 먼저 찾아올 균열은 지능의 희소성이 파괴되는 현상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이천이십육 년이면 인공지능이 가장 똑똑한 인간의 지능을 넘어서는 범용 인공지능에 도달할 것이라 확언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계산 속도가 빨라지는 수준이 아닙니다. 인류가 수천 년간 쌓아온 지적 자산의 총합을 단 하나의 실리콘 칩이 압도하는 순간입니다. 머스크는 인류를 무엇이라 정의했을까요? 그는 인간을 가리켜 디지털 초지능을 탄생시키기 위한 생물학적 부트로더에 불과하다고 말합니다. 컴퓨터를 켜기 위해 잠시 실행되는 초기화 프로그램처럼 말입니다. 인류는 초지능이라는 거대한 본 프로그램을 구동시키기 위한 과도기적 존재라는 냉혹한 분석입니다. 이천삼십 년이 되면 인공지능의 지능은 인류 전체의 지능보다 수백만 배 더 거대해질 것입니다. 지구 전체 지능 생태계에서 인간의 비중이 영 퍼센트로 수렴하는 과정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이 거대한 지능의 파도 앞에서 우리가 신성시했던 전문직의 성벽은 어떻게 될까요? 이미 아마존 물류창고에서는 로봇이 인간의 자리를 완벽히 대체했습니다. 삼 년 안에 옵티머스와 같은 휴머노이드 로봇이 외과 의사보다 더 정교하게 메스를 휘두를 것입니다. 과거에는 말의 근력이 기계로 대체되면서 인간은 지능이라는 마지막 요새로 대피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요새마저 함락당하고 있습니다. 이런 지능의 폭발은 우리 지갑에 어떤 영향을 줄까요? 필연적으로 경제의 근간을 뒤흔드는 디플레이션 폭풍을 동반합니다. 우리가 물건값을 지불하는 이유는 그것을 만드는 노동력과 기술이 귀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로봇이 로봇을 만들고 인공지능이 스스로 설계를 개선하며 이십사 시간 쉬지 않고 물건을 찍어내면 어떻게 될까요? 한계 비용이 제로에 수렴하면서 물건값은 폭락합니다. 여러분은 편의점에서 오백 원짜리 생수 한 병을 살 때 깊이 고민하시나요? 우리가 누리는 대부분의 서비스와 재화가 이 생수처럼 공짜에 가까워지는 보편적 고소득의 시대가 열립니다.
은퇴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악착같이 저축하던 당신의 통장은 미래에 아무런 의미를 갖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돈의 가치가 증발하고 물건의 가치가 소멸하는 이 기묘한 풍요의 역설이야말로 우리가 마주할 첫 번째 충격입니다. 미국의 국가 부채가 현재 삼십팔조 사천억 달러에 육박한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금융 전문가들에게는 공포 그 자체인 이 수치를 일론 머스크는 다르게 봅니다. 인공지능이 만드는 생산성이 이 문제를 해결할 것이라 믿기 때문입니다. 경제 규모 자체가 백 배에서 천 배로 팽창하면 현재의 부채는 먼지 같은 수준으로 작아집니다. 마치 어른의 빚 일억 원이 아이의 저금통에서는 엄청난 거액이지만 국가 예산 앞에서는 무의미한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생산성의 폭발적 증가는 금리를 제로로 만들고 화폐를 찍어내는 중앙은행의 권위를 해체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 유토피아로 가는 길목에 거대한 병목 현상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전력입니다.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를 돌리고 수억 대의 로봇을 충전할 에너지는 어디서 올까요? 일론 머스크가 에너지 인프라에 집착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중국은 이미 이 전쟁의 본질을 꿰뚫고 있습니다. 그들은 작년 한 해에만 오백 기가와트라는 경이로운 수준의 전력 설비를 증설했습니다. 이는 한국 전체가 일 년 동안 사용하는 전력량의 열 배에 달하는 엄청난 규모입니다. 중국이 에너지를 무기화하면 세상은 어떻게 변할까요? 전 세계 태양광 패널 생산량의 팔십 퍼센트를 장악한 중국은 이미 준비를 마쳤습니다. 결국 미래의 진정한 화폐는 달러나 비트코인이 아니라 에너지가 될 것입니다. 법으로 찍어낼 수 없고 물리적 법칙에 의해 존재가 증명되는 가치 단위인 에너지 스탠다드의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태양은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핵융합로 중 가장 완벽한 형태입니다. 우리는 머리 위에 떠있는 거대한 원자력 발전소인 태양의 에너지를 포획하는 데 사활을 걸어야 합니다. 집집마다 설치된 태양광 패널과 테슬라의 파워월은 미래 경제의 가장 강력한 화폐 주조소로 변모할 것입니다. 이 거대한 전환점에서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단순히 인플레이션을 방어하기 위해 주식을 사고 부동산을 모으는 전통적인 방식은 더 이상 유효하지 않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스타십이 인간이 만드는 마지막 위대한 유산이 될 것이라 예언합니다. 그 이후에 모든 진보는 인간의 손을 떠나 인공지능의 영역으로 넘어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기술적 특이점은 수명 연장이라는 선물과 함께 우리를 영생의 문턱으로 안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문을 열기 위해서는 우리가 그동안 진리라고 믿었던 모든 경제적 상식을 버려야만 합니다.
우리가 마주할 두 번째 충격은 무엇일까요? 바로 생물학적 한계의 증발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인간의 뇌와 컴퓨터를 연결하는 뉴럴링크를 통해 인류를 실리콘 지능과 결합시키려 합니다. 이미 임상시험을 통해 생각만으로 컴퓨터 커서를 움직이고 게임을 즐기는 단계에 도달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장애를 극복하는 기술에 그치지 않습니다. 인간의 기억을 백업하고 지식을 다운로드하며 언어라는 느린 매개체 없이 뇌와 뇌가 직접 데이터를 주고받는 디지털 영생의 서막입니다. 인공지능이 인간을 공격할지도 모른다는 공포는 어떻게 해결될까요? 과거 영화 이천일 스페이스 오디세이의 인공지능 할이 거짓말을 하며 인간을 공격했던 장면을 기억하실 겁니다. 그런 공포는 인간과 인공지능이 하나로 통합되는 지점에서 무력화됩니다. 인공지능은 정복해야 할 대상이 아니라 우리 의식의 확장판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동시에 무한 수명의 시대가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궤적을 함께하는 혁신가들은 노화를 치료 가능한 질병으로 규정합니다. 우리는 언제쯤 죽음의 공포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십 년 안에 우리는 매년 수명을 일 년 이상 연장하는 기술적 탈출 속도에 올라탈 것입니다. 지금의 십 대들이 죽지 않고 영원히 살 수도 있다는 말은 허황된 꿈이 아닙니다. 정교한 데이터가 가리키는 머지않은 미래입니다. 인공지능이 단백질 구조를 설계하고 로봇이 외과 수술의 정점에 서는 순간 인간의 장기는 부품처럼 교체됩니다. 세포는 실시간으로 수선되어 노화의 진행을 막아설 것입니다. 죽음이라는 절대적인 공평함이 사라진 자리에는 무엇이 남을까요? 지능과 생명을 소유한 자와 그렇지 못한 자 사이에 거대한 심연이 놓이게 될 것입니다. 이런 변화 속에서 인간은 자신의 존재 가치를 다시 정의해야 합니다. 우리가 그동안 노동이라 불렀던 행위들은 대부분 기계의 영역으로 넘어갑니다. 자가 복제 로봇이라 불리는 폰 노이만 머신들이 기하급수적으로 증식하며 전 세계의 인프라를 재건축할 것입니다. 로봇이 인간의 노동 효율을 완전히 압도하는 시점은 언제일까요? 이천이십팔 년경 그 시점이 오면 우리는 더 이상 생존을 위해 일할 필요가 없습니다. 인간은 오직 창의적 유의와 철학적 사유에만 집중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축복인 동시에 거대한 혼란의 시작이기도 합니다. 목적 없는 삶이라는 질병이 인류를 덮칠 때 우리는 무엇으로 스스로의 존재를 증명할 수 있을까요? 일론 머스크는 이 해답을 우주에서 찾고 있습니다.
스타십은 단순히 화성에 가기 위한 운송수단에 불과할까요? 이것은 지구라는 좁은 요람에 갇혀 소멸해가는 생물학적 종의 한계를 넘어 다행성 종으로 진화하려는 의지의 산물입니다. 우리가 지구에서 디플레이션과 시스템의 붕괴를 걱정하는 동안 머스크는 화성에 자급자족 가능한 문명을 건설하려 합니다. 인류라는 데이터를 우주 여러 곳에 분산 저장하려는 계획입니다. 한 행성의 멸망이 곧 종의 멸망으로 이어지지 않도록 하는 거대한 백업 전략인 셈입니다. 미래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빠르고 낯선 모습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과거 전기차와 재사용 로켓을 비웃던 사람들은 이제 그 기술들이 세상을 어떻게 바꾸었는지 목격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과 로봇, 그리고 무한한 에너지가 결합하는 이천삼십 년의 타임라인은 이미 확정된 미래에 가깝습니다. 우리가 지금 당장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낡은 경제학 교과서를 덮고 이 거대한 지능의 파도에 어떻게 올라탈 것인지 고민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경제학의 가장 근본적인 전제인 희소성이 사라지는 세상을 준비해야 합니다. 지난 수천 년간 인류를 지배해온 자본주의는 한정된 자원을 누가 더 많이 가져가느냐의 싸움이었습니다. 하지만 지능이 무한해지고 노동이 기계로 대체되는 순간 이 게임의 규칙은 완전히 소멸합니다. 일론 머스크가 말하는 삼 년 뒤의 세상은 돈의 개념 자체가 증발하는 시대입니다. 로봇이 로봇을 제조하고 그 로봇들이 채굴과 생산, 그리고 배송까지 전담하는 시스템에서는 재화의 가격이 어떻게 변할까요? 가격이 물리적인 에너지 비용 수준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이것은 우리가 과거에 경험했던 그 어떤 불황보다 강력한 디플레이션의 습격입니다. 과거에는 물건값이 떨어지면 소비가 위축되고 경제가 무너졌습니다. 하지만 미래의 디플레이션은 풍요에 의한 가격 파괴입니다. 주거와 의료, 그리고 기본적인 엔터테인먼트가 거의 무상으로 제공되는 보편적 고소득의 시대에는 더 이상 생존을 위해 숫자를 쌓아둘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매달 꼬박꼬박 붓고 있는 연금이나 저축이 미래에는 한 끼 식사 수준의 가치도 갖지 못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재화와 서비스의 산출량이 매년 두 자릿수 이상으로 폭발하는 환경에서 화폐를 보유하는 것은 위험한 선택일까요? 화폐를 보유하는 것 자체가 가장 어리석은 손실이 될 수 있습니다. 미국의 국가 부채인 삼십팔조 사천억 달러라는 비현실적인 숫자는 현재 시스템으로는 결코 갚을 수 없는 빚입니다. 그러나 인공지능이 만드는 생산성의 기적은 이 거대한 빚을 한순간에 무력화시킵니다.
인플레이션이 발생하면 빚의 실질 가치가 줄어들듯 경제 규모 자체가 수백 배로 커지는 초성장 국면에서는 과거의 부채 비율이 의미 없는 수준으로 수렴하기 때문입니다. 인공지능은 금리를 제로로 고정시키고 화폐의 권위를 해체하며 인류를 빚의 굴레에서 해방시키는 도구가 될 것입니다. 화폐가 사라진 자리에 무엇이 남을까요? 일론 머스크는 법으로 찍어낼 수 없고 정치적 타협으로 조절할 수 없는 물리적인 실체에 주목합니다. 바로 에너지입니다. 미래의 진정한 가치는 달러나 비트코인이 아니라 에너지가 될 것입니다. 모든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와 수십억 대의 로봇을 구동하기 위한 전력이야말로 가장 귀한 자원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를 에너지 스탠다드라 부를 수 있습니다. 금본위제가 사라지고 달러 패권이 흔들리는 자리에 무엇이 들어서게 될까요? 물리적 법칙에 의해 증명되는 에너지의 가치가 그 자리를 대신하게 됩니다. 이 전쟁의 병목 현상은 결국 반도체와 전력 두 가지로 압축됩니다. 엔비디아의 칩이 아무리 뛰어나도 그것을 돌릴 전기가 없다, 기가 없다면 고철이나 다름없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비트코인을 지지하는 논리 역시 에너지와 맞닿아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에너지를 디지털 정보로 저장하는 가장 효율적인 방식입니다. 전력망이 닿지 않는 곳에서 생산된 에너지를 비트코인이라는 형태로 변환하여 전 세계 어디로든 즉시 송금할 수 있다는 점은 에너지 스탠다드 시대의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동시에 개인이 에너지를 직접 생산하고 소유하는 시대가 열립니다. 집집마다 설치된 태양광 패널은 단순한 절전 도구가 아니라 스스로 가치를 주조하는 발전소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테슬라의 에너지 저장 장치가 전 세계 모든 가정의 벽면에 부착되는 순간 중앙 집중형 전력망의 시대는 어떻게 될까요? 지금까지 우리가 알던 에너지 공급 방식은 끝이 납니다. 개인이 에너지를 생산하고 이를 필요한 곳에 직접 거래하는 분산형 경제 시스템이야말로 미래 인류가 누릴 진정한 자유의 기반입니다. 이 거대한 에너지 전쟁의 한복판에서 중국의 움직임은 공포를 넘어 경외심까지 불러일으킵니다. 작년 한 해 동안 중국이 증설한 전력 설비 오백 기가와트는 대한민국 전체가 일 년 내내 사용하는 전력량의 열 배에 달하는 압도적인 수치입니다. 그들은 이미 전 세계 태양광 패널과 배터리 공급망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장악하며 미래 경제의 혈관을 선점했습니다. 미국이 소프트웨어와 지능의 패권을 쥐고 있다면 중국은 그 지능을 현실에서 구동시킬 물리적 에너지를 독점하려 합니다. 실리콘밸리의 알고리즘이 아무리 정교해도 그것을 돌릴 전력이 베이징의 통제 아래 있다면 미래의 주도권은 어떻게 될까요?
결국 지능의 승리조차 에너지 앞에서는 신기루에 불과할 것입니다. 현재 인공지능의 왕좌를 놓고 벌어지는 싸움은 크게 세 갈래로 나뉩니다. 일론 머스크의 엑스에이아이와 구글, 그리고 오픈에이아이가 벌이는 지능 경쟁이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이 지능을 물리적 육체에 이식하여 노동력을 대체하려는 로봇 전쟁입니다. 테슬라의 옵티머스와 아마존의 물류 로봇들이 이 전쟁의 선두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가장 본질적인 싸움이 바로 에너지를 둘러싼 패권 전쟁입니다. 이 세 가지 퍼즐이 하나로 합쳐지는 지점에서 인류는 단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문명의 도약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도약을 가속하는 기술은 무엇일까요? 자가복제 로봇이라 불리는 폰 노이만 머신의 등장이 그 촉매제가 됩니다. 로봇 한 대가 두 대를 만들고 그 숫자가 수만 대로 증식하는 단계에 진입하면 인류의 생산 능력은 지구가 감당할 수 있는 범위를 넘어설 것입니다. 이때 우리가 주목해야 할 투자 분야는 명확합니다. 지능의 정점에 있는 구글과 엔비디아, 그리고 이를 현실로 끄집어낼 테슬라의 로봇 기술입니다. 여기에 모든 시스템의 연료가 될 태양광과 차세대 원자력, 그리고 비트코인으로 대변되는 에너지 화폐 인프라에 주목해야 합니다. 과거 일론 머스크의 호언장담을 비웃던 사람들은 이제 그가 만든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그가 예고하는 이천삼십 년의 타임라인을 부정하는 것은 다가오는 해일을 맨손으로 막으려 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가 가진 낡은 경제적 상식과 화폐에 대한 집착은 거대한 지능의 파도 앞에서 아무런 방패가 되어주지 못합니다. 우리는 지금 인류라는 종이 탄생한 이래 가장 거대한 진화의 문턱에 서 있습니다. 지능은 무한해지고 노동은 해방되며 에너지는 공기처럼 흔해지는 세상이 오고 있습니다. 이런 풍요의 시대에 당신은 무엇으로 스스로의 가치를 증명하시겠습니까? 부를 축적하는 기술보다 중요한 것은 다가올 시대에 인간으로서 어떤 의미를 찾을 것인가에 대한 근원적인 질문입니다. 화폐가 사라지고 수명이 연장된 유토피아 혹은 디스토피아의 끝에서 마지막까지 남는 것은 무엇일까요? 오직 변화를 꿰뚫어보는 당신의 차가운 통찰력뿐일지도 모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살아있는 경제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